안녕하세요. 찐 중국어의 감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찐 중국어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선생님이 퀴즈를 준비했어요. 한번 맞춰보세요. 시작합니다. 나는 누구일까? 먼저 내 꼬리와 뒷다리를 보여줄게. 어? 아직 잘 모르겠어. 그럼 선생님이 힌트를 줄게요. 나는 사냥을 아주 잘해. 물소나 얼룩말 같은 동물을 잡아먹고 살지. 주로 암컷이 사냥을 하지만 말이야. 수컷에만 있는 멋진 갈기. 나는 힘도 세고 몸집도 커서 동물의 왕이라고 불려. 아, 바로 사자구나. 사자는 중국어로 狮子라고 해요. 다음은 누구일까? 먼저 내 귀를 보여줄게. 어때? 알겠어? 아니. 그럼 힌트를 줄까? 사람이 기르는 동물이라서 가축이라고 해. 몸이 뚱뚱하고 다리가 짧아. 꼬리는 꼬불꼬불 말려 있어. 그리고 나는 뭐든지 잘 먹어. 아하, 돼지 너구나? 돼지는 중국어로 猪라고 해요. 다음은 누구일까? 먼저 내 발을 보여줄게. 너무 어렵다. 그럼 힌트를 들어봐. 나는 사람들에게 가장 친근한 동물이야. 충성심이 강하고 후각과 청각이 발달했지. 그래서 옛날부터 집을 잘 지켰어. 알 것 같아. 바로 개 너였구나. 중국어로 개는 狗라고 해요. 다음 동물은 잘 맞출 수 있겠지? 내 앞발을 보여줄게. 음, 모르겠는데? 힌트를 줄게. 나는 쥐, 물고기 등을 잡아먹고 살아. 깨끗한 동물이라 배설물은 모래로 덮고 얼굴은 침을 묻혀 닦아. 그리고 나의 점프력은 수준급이지. 아, 알겠어. 바로 고양이구나. 고양이는 중국어로 猫라고 해요.
마지막 동물은 과연 누굴까? 먼저 내 코를 보여줄게. 음, 알 것도 같은데 누굴까? 힌트를 들어봐. 나는 사람들을 도와 농사도 짓고 나와 다른 종류의 친구들은 사람들에게 우유도 제공한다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은 바로 나의 해야. 아, 정답은 바로 소야. 소는 중국어로 니오라고 해. 아까 배웠던 동물들 다시 한번 알아볼까요? 첫 번째, 사자예요. 옆에 화살표 먼저 볼까요? 오른쪽으로 쭉 가더니 동그라미가 툭 하고 떨어졌어요. 들어보세요. 시즈. 다시 한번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사자는 시즈.
스즈,
정말 잘했어요. 두 번째 동물, 돼지예요. 옆에 화살표 먼저 볼까요? 오른쪽으로 쭉 가네요. 들어보세요. 쭈. 오, 정말 화살표하고 똑같아요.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돼지는 쭈.
쭈,
다음은 개예요. 옆에 화살표 볼까요? 밑으로 낮게 내려갔다가 살짝 올라왔어요. 들어보세요. 꺼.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개는 꺼.
고,
다음은 고양이에요. 화살표 먼저 볼까요? 아까 돼지랑 똑같네요. 오른쪽으로 쭉 갔어요. 들어보세요. 멍. 다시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고양이는 멍.
마우,
마지막 동물은 소예요. 화살표 볼까요? 위쪽으로 부드럽게 올라가네요. 들어보세요. 니오.
다시 듣고 큰 소리로 따라해 보세요. 소는 牛.
牛。
여러분 너무 잘했어요. 오늘의 회화 한마디는 고마워입니다. 그림 먼저 볼까요? 여자 어린이가 토끼한테 당근을 주고 있어요. 토끼가 너무 고마울 것 같아요. 그럼 고맙다고 한번 말해볼까요?
谢谢。
不客气.谢谢는 고맙다는 뜻이에요. 不客气는 천만에요, 별 말씀을요 라는 뜻이고요. 다시 한번 듣고 따라해보세요.
谢谢。
不客气. 아까 배운 동물들 다시 한번 공부하고 수업 마칠게요. 오늘은 풍선 속에 단어들을 숨겨놨어요. 어? 첫 번째 풍선이 터졌어요. 어떤 단어가 숨어 있을까요? 바로 사자예요. 사자는 狮子,狮子. 또 풍선이 터졌네요. 어떤 단어일까? 아, 이건 돼지. 돼지는 猪, 猪. 이번에는 주황색 풍선이 터졌어요. 숨어있는 단어는 바로 개. 개는 狗, 狗. 다음 풍선 속에는 뭐가 들어있을까? 바로바로 고양이. 고양이는 猫, 猫. 마지막 풍선이 터졌어요. 이 단어는 소예요. 소는 牛, 牛. 오늘은 동물들을 배워봤는데 재미있었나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再见.